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주일 지나고 첫 한 주간이 시작되었는데 이번 한 주간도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면서 함께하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들 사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그런 나면서부터 못 걷는 자, 이런 사람을 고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구걸하면서 앉아있던 그에게 다가가서 이야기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겠다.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말이 선포된 이후에 이 나면서 못 걷던 이 사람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 걸었고 또 찬송하면서 성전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분명 나면서부터 못 걷는 이 사람을 고쳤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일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계실 때 자주 행하셨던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셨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면서 많은 기적과 치유를 행해 주셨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이 이 땅에 임하셔서 성령에 충만하게 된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시던 일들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하게 하시는 분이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성령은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직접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성령의 일에 쓰임을 받는 그런 영광을 누리는 존재라는 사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힘입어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필요한 은과 금을 더 쌓고 권력을 더 얻는데 주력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이 나를 사로잡아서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하게 하시도록 나를 드리는 삶, 이것이 성도의 온전한 삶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그 성령을 통해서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하시도록 나를 비우고 나를 드리는 그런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